자, 오늘 자 뉴스 공부할 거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용적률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아까 뭐 잠깐, 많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카메라가 꺼져갖고 다시 한번 또 진행을 하는데, 자, 1.5배로 올리게 되니까 5억짜리 아파트가 51억이 됐다. 예. 마법 같은 얘기죠. 예. 근데 과연 누가 이렇게 해서 이득을 봤을까요? 누군가는 이득을 받겠지. 누구예요? 바로 집주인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부동산 강남 학원에서 몇 년째 강의를 하고 있지만 그 공인중개사 오신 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뭐하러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은퇴하고 나서 할 게 없어서 이제 뭐 부동산 중개를 하고 돈을 많이 벌겠다라고 해서 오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안 되죠. 예. 지금처럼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게 좀 어려운 부분이고, 부동산 중개를 해서 중개 보수, 중개 수수료, 그러니까 AP죠. 수수료. 이거 백날 받아봤자 의미가 없고, 그리고 결국은 집을 산 놈하고 판 놈 둘이 다 이제 다 돈을 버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중개 보수를 받는 부동산 같은 케이스는 그렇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케바케이긴 하지만, 자, 대치동 주공아파트 해서 이제 나와 있는데 70년대에서 80년대 그러면은 야, 이거 50년 차가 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해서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런 아파트가 금액이 뭐 31억 가는 경우도 있고 뭐 16억 가는 경우도 있고 엄청나죠. 안에 막 다 녹슬어갖고 막 녹물 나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제 리모델링해서 이제 호텔식 리모델링이라고 해서 깔끔하게 지어진 데도 있긴 합니다. 예, 보수를 한 데도 있긴 하죠. 자, 어쨌든 간에 이 정도 아파트가 대우를 쓰면은 사실상 서울시장 전임 때 원순이 형이랑 세훈이 형이 있을 때 많이 진행을 했었어야죠. 근데 원순이 형 할 때는 하나도 안 하고 지금 세훈이 형 할 때는 무지하게 해버리고 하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서울시장의 그 재임 기간에 따라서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떨어졌다. 그러니까 완전 롤러코스터가 돼버리죠. 절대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전번 서울시장에서 좀 하고 요번 서울시장이 좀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항상 지속적인 수요 공급이 좀 밸런스가 맞춰지도록 해야 되는데 너무 이제 극단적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신통, 이제 세훈이 형이 신통이라고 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용적률 100%가 어딨어, 그죠? 예, 하여튼 이렇게 해갖고 5층짜리가 어쩌저쩌 해갖고 200%가 어쩌저쩌 하면서, 예, 제약의 요소로 해서 작용을 한다. 그래서 실제로 엘리트, 저도 여기서 이제 근무를 해봐서 알고 있습니다만은, 예, 이런 아파트에서 성공 사례가 나오기도 하고, 이제 요거 빼고 다 남아갔지. 예, 나머지는 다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여기 자는 사람이 그 사진 작가가 있어서 한번 놀러 가봤는데, 좋긴 좋더라고요. 근데 그때가 벌써 언제야? 이것도 10 몇 년 전인 것 같은데 꽤 됐죠. 2008년도구나. 그러니까 진짜 꽤 됐구나. 예. 조금 있으면 이거야말로 재건축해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자, 재건축. 노 아파트를 철거하고서 이제 새 아파트를 짓는 건데, 여기서 잠깐 재건축은 말 그대로 해당 건물에 대해서 이제 새로 철거하고 새로 하는 거고, 재개발은 그 동네 자체를 그냥 전부 다 새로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건축이랑 재개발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는 뭐 공부하는 차원이니까 그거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시면은 쉬울 것 같습니다. 리모델링은 아시죠? 예, 그냥 새로, 예, 리모델링만 해도 상당히 괜찮아져요, 진짜. 자, 그래서 새 집을 더 이제 짓게 되죠. 왜냐하면 층수가 올라가게 되니까. 그래서 일반 분양으로 해서 이제 분양을 해버려 가지고 공사비 같은 건 이제 다 충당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기존의 조합원들이 대박이 나는 경우가 있고, 아까 5억짜리가 51억이 되는 것처럼, 근데 돈이 없어갖고 그냥 이사 비용 받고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해서 서울시 외곽으로 해서 쫓겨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실상 그건 쫓겨나는 거지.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도 이제 집주인은 돈이 좀 있고 그러면은 아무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제 새 아파트 좋은 거 이제 받게 되면 그 아파트가 시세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오래된 아파트를 새 아파트로 받을 정도면은 옛날에 받았던 아파트가 얼마야? 그동안 5억에서 뭐 한 10억 정도 가는 아파트였다. 근데 이게 지금 시세가 지어졌다 그러면은 15억 이상 가버리니까, 그렇게 해서 이득을 보는 거, 그 사이에 또 계속 월세, 전세에서 또 돈을 많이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그냥 결국은 다 집주인들이 돈을 버는 거죠. 자, 하여튼 이제 용적률 가지고 한번 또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 용적률을 이렇게 해서 200%짜리를 297%까지 올렸다. 이렇게 해서 되게 되면은 이제 34평짜리 84제곱이죠. 예, 5억짜리 아파트가 조합원이 61평을 받을 수도 있고, 이제 그건 자기가 선택할 수 있어요. 뭐 45평을 받을 수도 있고, 근데 될 수 있으면 큰 평형을 받지. 그래야 큰 평형한테 이게 플래그십 모델이니까 대장이지, 대장. 이런 애들한테 조망을 주니까 조망이 아주 우수해지죠. 뻥 뚫리는 그 수변 쪽, 예, 이쪽 조망을 배정을 받지 누가 25평하고 34평한테 조망을 주겠냐고. 그래서 이런 쪽으로 해서 조망이 나오게 되면서 시세 차익이 엄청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일반 분양분에서 나가는 그 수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충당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5억짜리가 51억이 됐다고 해서 이 사람이 뭐 한 46억을 내야 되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죠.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죠. 대신에 일반 분양분으로 해서 나가게 될 때 그게 흥행이 좀 성공을 해줘야 돼. 그래서 일단은 인서울이면 다 먹고 들어가는 거고 요즘. 예, 그리고 평면을 어떻게 해서 특화 설계를 하느냐, 주변에 뭐가 있냐, 이제 아파트 컨셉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얘기가 좀 많이 달라지죠. 둔촌 주공처럼 이거를 극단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하면은 좋긴 좋은데, 그래야 되긴 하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시간을 끌면서 금리라든지 다 높아져 버렸고 원자재가 높아져 버렸고 지금 시황 자체가 좋은 타이밍은 아니죠. 예. 그래서 요거는 속전속결로 해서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지만은 지난 정권 때 끝냈었어야 돼. 여담이고요. 자, 바닥 면적, 대지 면적, 연면적 해서 이제 여러 가지가 좀 나오게 될 겁니다. 용적률 해서 건폐율 해서 이제 나오게 되는데, 땅 자체는 몇 제곱이라고 해서 뭐 몇 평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다가 내가 100% 100평짜리 땅에다가 내가 100평짜리 건물을 지을 수는 없어요. 그건 안 돼. 대지 면적이 따로 있어요. 그래갖고 100평짜리 땅에서도 대지 면적이 어떻게 돼 있느냐, 얼마만큼의 땅에다가 건물을 지을 수 있느냐, 이제 그게 관건이 되죠. 그리고 바닥 면적은 이제 1층에 건물의 그 바닥 면적을 이해를 하시면 될 거고, 연면적이라 하면은 뭐 5층이다 그러면 5개 층에 곱하기 5 해갖고 이 면적을 다 합산을 한 거예요. 연면적, 총면적이라고 합시다. 총면적. 그러면 좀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용적률 그러면은 대지, 땅 전체 그거 말고 대지 면적 대비 건물의 연면적의 그 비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따라서 이제 사업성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관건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성공 사례가 여러 가지 나오는 게 있고, 이제 요거 하나 잠깐 또 짚고 넘어갈게요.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특히 이제 공법, 거기서도 많이 나오는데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시는 분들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물 지으시는 분들도 요거는 꼭 알고는 가셔야 됩니다. 이미 아시겠지만은, 자, 항상 문제의 답이다 그러죠. 이건 무조건 서울시라고 해서 서울에서 했을 때 또는 경기도 어디에서 했을 때라는 그 지문이 나가게 돼요. 그래갖고 그냥 어디 지역은 어디 이렇게 해서 딱 정확하게 구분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겁니다. 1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몇 프로, 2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몇 프로 이렇게 해서 외우시게 되면은 시험 문제에서 틀리게 될 가능성이 많죠. 서울시가 다르고 지방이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서울시라는 거 참고로 해서 보시면 되고, 지방에 따라서는 달라진다. 그래서 용적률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올릴 수 있는 건물 층수가 달라진다. 그렇기 때문에 즉 분양을 해서 나오게 되는 가구수 수입이 줄어들게 될 수도 있다는 거, 그걸 잘 참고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땅에 대한 그 종류가 어떤 땅이냐, 토지 매입을 하고 건물을 올릴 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 분들은 용적률까지만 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폐율 같은 케이스는 아파트 분양을 하는데 그 홈페이지 맨 첫 번째 화면에 무조건 나오는 게 이거예요. 제가 방송에서 용적률하고 건폐율을 꼭 짚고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용적률이 높다 그러면은 건물이 좀 높게 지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고층이다. 그리고 조금 빡빡하게 빽빽하게 아파트 숲으로 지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건폐율이 보통 한 13, 14, 15 정도의 프로테이지가 되면은 괜찮다, 매우 쾌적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주변에 녹지 공간이라든지 이런 게 건물이 차지하지 않는 비율이 이제 이 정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가 된다 그러면 좋은데, 가끔씩 이제 좀 무리하게 하는 경우는 20 몇 프로, 18%, 25% 이렇게 해서 건폐율이 높은 경우도 있어요. 이 정도는 상당히 높은 거예요. 그러면은 뭐 그냥 쉽게 얘기해서 아파트와 동간 동 그 사이에 어린이집, 뭐 놀이공간, 놀이터 이런 게 조금 적게 된다라고 해서 생각하시는 게 이해하시기에는 쉬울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한번 해서 봤었고, 최근 매매 호가는 넘어갑시다. 예, 배가 아플 것 같으니까. 그래도 올라갈 집은 다 올라갔어요. 내가 그랬잖아요, 여기. 지난 정부 때 아파트 값의 폭등의 수혜를 크게 받았다. 지난 정부가 어떻게 했어요? 시장 친화적인 정책을 폈습니까? 그건 아니죠. 각종 규제가 많이 있었죠. 그래서 시장은요, 반발성, 스프링 작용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규제를 하게 되면은 희소성이 좀 많이 높아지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값이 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는 아파트 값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사실 규제를 하면 할수록 그쪽 정부에서는 좀 많이 시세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둔촌 주공 같은 경우는 이때 사실 다 끝냈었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좀 많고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고 하다 보니까 미뤄지면서 이제 예, 조금 예, 마켓 타이밍, 예, 마켓 그 시기라 그러죠. 이제 그게 조금 안 맞았었던 거가 됐죠. 이제 이때 하셨던 분들은 예, 분담금 포함해갖고 예, 2000년 초반에 이 정도 금액 가지고 34평의 아파트를 샀다 그러면은 지금의 이 아파트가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빨리 여러분들도 집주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냥은 안 됩니다. 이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집주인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 점을 잘 이해를 하시고 예, 공부 꾸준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광고 시청도 잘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따봉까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